오늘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육 절로 십팔 절 말씀 봉독해 드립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할렐루야. 감사절기를 맞았는데 하나님이 한 주간 동안 여러분에게 좋은 일을 많이 주시고 그리고 기도하던 것들이 응답받는 복을 누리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렇게 손들고 축복해 주세요. 응답받는 복을 하나님 주시길 축복한다고. 아멘. 성경에 보면요, 감사에 대한 단어가 백구십육 회나 나와요. 거기에 명령형으로 오늘 본문에 있는 것처럼 감사하라 라는 명령은 서른여섯 번이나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예배하고 섬기는 행위의 그 중심이 감사가 담겨져 있는 행위라는 거예요. 자기 믿음을 완성시키는 그 완성의 꼭지가 하나님께 감사하는 신앙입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감사하고 즐거워할 수 있는 은혜를 더 많이 주시기를 축복합니다. 근데 감사를 잘하게 하려고 하나님이 이 감사절기를 추수 때에 만들어 놓으셨어요. 그러니까 기쁘고 좋은 감정으로 감사하라는 이야기예요. 예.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좋은 마음으로, 기뻐하는 마음으로, 즐거움으로 감사하는 겁니다. 그러니 오늘 절기 하루 동안, 그리고 이번 한 주간 동안 하나님이 좋은 일을 주시고, 그리고 기쁜 마음으로 우리 입술에서 감사가 더 많이 쏟아지는 그런 날들 만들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의 감사를 어떻게 이야기하냐면, 따라해 보세요. 범사에 감사하라. 범사가 무슨 말인 줄 아시죠? 모든 일에 감사라는 거예요. 근데 통상적으로 감사하다라는 말이 언제 나와요? 행복할 때 나오잖아요. 좋은 일이 생길 때 감사하잖아요. 힘들고 어려울 때 누가 감사합니까? 원망하고 투덜거리고 대상이 없으면 나라 욕이라도 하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 나왔을 때 자신들의 기대한 것과 다른 삶이 펼쳐지니까 입에서 나온 말이 불평과 원망입니다. 하나님이 주신다는 땅이 여기냐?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가 이 꼬라지냐? 기도하면 하나님이 응답하신다면서 이 뙤약볕 아래 물도 없는 땅에 하나님이 우리를 왜 이끌어 왔느냐라고 불평과 투덜거림이 계속됐어요. 무슨 감사를 하라는 이야기입니까? 통상적으로 보면 감사는 좋은 일이 있어야 할 거 아니에요. 예? 뭔가 하나님이 응답해 주시는 일이 있을 때 감사하는 거 아니냐. 그런데 성경은 그냥 이렇게 감사를 시작해서 명령을 할 뿐만이 아니라 우리 본문에 보면 범사에 감사라고 해놓고 마지막에 뭐라고 도장까지 찍냐면 이렇게 하는 게 하나님의 뜻이래요. 뜻이래요. 그러니까 돌이켜놓고 보면 좋은 일 감사, 행복한 일 감사하는 건 당연하겠지만 어떤 때는 말이죠, 병들었을 때도 감사라고 하고 파산해서도 감사라고 하고 헤어져서도 감사라고 그러고 깨어지면 또 감사라는 이야기. 쉽지 않잖아요. 예. 이성 친구랑 사귀다가 헤어졌는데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러면 헤어질만 하니까 헤어졌나 보다 그럴 거 아니겠어요? 누가 파산했는데 말이죠, 목 매달아 죽을 생각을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 파산했어요, 감사헌금 드립니다. 누가 이렇게 하냐고요. 제가 병든 분들이 병고침을 하나님께 소망하면서 감사헌금을 드리는 내용을 보면요, 병 고쳐 주실 걸 믿고 감사합니다 그래요. 예? 병들어서 감사합니다 이런 감사헌금 본 적이 없어요. 해본 적 있어요 여러분? 예? 자식이 학교 가서 맞고 왔는데 하나님 우리 자식이 맞았네요, 감사합니다. 누가 하겠냐고요. 예? 학교 가서 시험 치고 왔는데 수학 성적 삼십 점짜리 맞아왔네. 그거 보고 하나님 지혜비를 닮아서 감사합니다. 누가 이렇게 하냐고요. 예? 내 팔자가 그렇지 뭐, 내가 저런 인간을 선택해 내 죄지 뭐 이렇게 해버리고 말죠. 그죠? 근데 범사라는 말은 그걸 포함하고 있다는 이야기. 이게 극단적 신앙을 말하는가? 어? 아니에요. 성경을 조금 더 꼼꼼히 들여다보면 놀랍게 우리에게 범사에 감사하라고 하는 그 말씀 속에는 하나님의 숨은 코드가 담겨 있어요. 그래서 결론은요, 감사하는 사람이 복을 받게 돼 있어요.
정서적으로 감정적으로는 안 맞아도, 안 맞아도 오늘 이 코드를 여러분이 믿음으로 가지는 사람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 코드를 이해하려면 첫째 우리가 접근하고 들어가야 되는 게 뭐냐? 하나님이 만들어 놓은 세상의 섭리에는 짝이 있다는 거예요. 빛과 어둠이 짝인 것처럼, 남자와 여자가 짝인 것처럼, 그런 이런 정도의 짝만이 아니라요, 놀랍게 고난과 영광은 짝입니다. 시련과 연단은 정금 같은 신앙의 짝이에요. 인내의 열매는 복되고 아름다운 것의 짝이에요. 놀랍게 말이죠. 영광과 영광이 짝이고 고난과 고난이 짝이고 깨어짐과 낮아짐이 짝일 것 같지만 안 그래요. 낮아지면 하나님이 높아질 것이라고 짝을 얘기해요. 스스로 자기를 겸손하게 하는 자가 은혜를 받는다고 짝을 말하고 있어요. 깊은 밤이 오고 나면 그 끝에 아침이 온다고 짝을 말해요. 하나님 만든 세상을 보니까 다 짝이 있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인생이 한 덩어리인 것 같지만 이 한 덩어리, 한 덩어리 안에는요, 웃는 날과 우는 날이 짝이 있습니다. 깨어지고 낮아지는 것만 같지만 하나님이 깨어지고 낮아진 다음에 사람을 높이려고 하는 그 다음 짝을 반대편에 가지고 계세요. 사람에게 겸손하라고 낮아지라고 하실 때는 하나님이 그 다음 편에 손에 쥔 짝이 하나님이 그를 세우려고 하는 카드가 짝으로 들려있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우리가 믿음이 작으면요, 그 뒤편에 있는 다른 편의 짝이 안 보이는 거예요. 밤이 되면 경험상 시간이 지나면 아침이 온다는 걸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침을 한 번도 못 봤다고 생각해 보세요. 밤이 오면 그냥 밤인 거예요. 인생이 밤으로 끝나는 줄 아는 거예요. 근데 살아보면 어때요? 건강한 사람은 죽을 때까지 건강하던가요? 아니에요. 반드시 병드는 날이 와요. 돈 벌고 승승장구하는 사람들 보세요. 계속 출세만 하는 것 같죠? 안 그래요. 가만히 인생 전체를 보면요, 반드시 낮아지는 날을 만나요. 권력을 쥐고 성공하는 사람들이 인생의 가장 꼭대기에 올라가니까 빛나고 영광만 얻는 것 같죠? 아니에요. 전체를 보세요.
반드시 지옥을 만나는 때도 오고 수렁에 떨어지는 날도 만나요. 이게 인생의 한 덩어리, 덩어리들이더라니까요. 내가 지금은 병들고 괴롭지만 이 시간이 끝나면 하나님이 고치고 일으키는 날이 오는 줄 믿습니다. 이게 짝이란 말이에요. 이게 짝. 문제는 이 짝을 알기 시작하면 고난과 시련을 대하는 자세가 달라진다는 거예요. 지난주에 제가 서울에 살고 있는 딸하고 안양에서 만나서 그 안양의 뒷산 산을, 삼성산 등산을 갔어요. 열심히 가파른 산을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중턱쯤 한 육십 퍼센트쯤 올라갔을 때인데, 우리 뒤로 저 밑으로 한 아저씨가 배낭을 큰 걸 메고 막 크크크크크크 그 숨소리도 크게 막 걸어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이참에 그분이 먼저 지나가게 해야겠다라고 생각해서 잠깐 여기 쉬자. 그랬더니 그 아저씨가 지나가기 위해서 다가오는데 보니까 맨발로 올라오는 거예요. 어, 뭐 황토길 맨발 걷는 거 요즘 유행이잖아요. 근데 산을, 그 험한 산을 맨발로 막 컥컥컥컥 걸으면서 올라가요. 그래서 곁을 지나갈 때쯤 제가 그 아저씨에게 물었어요. 대뜸 조은우 좌우 아무 말도 없이 그냥 맨발로 산행하면 뭐가 좋아요? 그랬더니 그분도 나를 쳐다보지도 않고 지나가면서 뒤통수에 대고 그냥 툭 말합니다. 전립선을 고쳤어요. <laughs> 뭐 그분도 앞뒤 없어요. 그냥 뭐 어땠다 뭐가 좋다 이런 거 없어요. 난 전립선을 고쳤어요 이러면서 그냥 쑥쑥쑥쑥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앉아가지고 핸드폰으로 맨발 산행의 장점 쳐봤더니 쭉 또 와요. 어떤 사람들이 나는 맨발 산행을 하면서 암을 고쳤습니다. 맨발 산행을 하고 불치병이 깨끗이 고쳐졌습니다. 온몸의 염증 수치가 뚝 떨어졌습니다. 막 간증을 하듯 사례가 쭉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세요. 아, 오늘 제가 무슨 맨발 산행 홍보가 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내가 생각할 때 그냥 황토길로 곱게 만들어 놓은 맨발길 걷는 거, 뭐 황토길 걷는 거야 이해가 되겠지만 산행을 하는 건 다른 거잖아요. 발이 찔릴 수도 있고 돌을 날카로운데 밟으면서 통증을 느낄 수도 있고 뭐 그런데 산행을 막 맨발로 하고 올라가더라는 거예요. 보니까 그런 거예요. 아, 효과가 있으니까. 사람들이 이것도 나았습니다, 이것도 나았습니다 하니까 효과가 있으니까 저 사람들이 발바닥이 어떤 때는 찢어질 위험도 있고 고통이 있고 어떤 때는 찔리면서 발이 아프기도 할 텐데, 아, 저걸 참고 하고 있구나.
그렇죠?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만약에 고난 뒤편에 영광이 있다는 짝을 우리가 안다면 고난을 어떻게 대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그러지 않겠어요? 모르니까 내 인생에 왜 고난이 찾아오냐고 하는 거예요. 시련을 당하는데 그 시련을 통하여 하나님이 우리의 믿음을 정금같이 만들어 놓을 것이라는 그 다음에 짝을 우리가 믿는다면 시련을 당할 때 하나님, 이 뒤에 하나님이 하실 일 때문에 나는 감사합니다. 그러지 않겠냐고요. 근데 그게 안 믿어지니까 혹은 안 보이니까 왜 이런 일을 만나냐고 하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도요, 믿음이 적으니까 홍해를 건넌 다음에 기대한 것과 전혀 다른 상황이 벌어지니까 원망하고 불평한 거예요. 내가 반드시 너에게 아브라함에게 약속한 땅으로 너희를 인도하리라 아무리 말해도 믿음이 적으니까 지금이 괴로운 거예요. 지금이. 그래서 성경을 보면요, 시험을 만나거든 어떻게 하래요? 온전히 기쁘게 여기래요. 그 시험이 우리를 연단할 것이고 그 연단의 결과로 하나님의 응답과 복이 이어질 것 때문에 지금 좀 참으면 안 되겠냐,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감사하는 사람이 가지고 있는 코드에는요, 견디고 참아서 얻는 것과는 다른 게 있어요. 대부분 병들고 고난당하고 시련을 겪으면 최소한 원망과 불평을 하지 않는다면 제가 볼 때 사람들은 견디고 참는 겁니다. 이때를 잘 지내야겠다 하고 견디고 참는. 근데 여러분, 견디고 참는 것을 통해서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반대편에 있는 하나님의 좋은 짝을 주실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원하는 건 감사하는 거예요. 감사하는 거예요. 왜일까요? 놀랍게 여러분, 사람이 낮아질 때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병들었을 때도 함께 하고 계시고 고난당하고 있고 괴로움을 겪을 때도 하나님은 변함없이 나와 함께 하고 있다는 걸 믿어야 하나님은 짝을 갖게 한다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섭리예요.
그저 행복한 날, 응답을 받는 날, 형통한 날, 승승장구하는 날에는 하나님이 막 가까이 계셔가지고 내 오른편에 팔짱을 끼시고 틈을 안 주고 막 박자를 맞춰서 나를 막 이끌어가는 그런 복이 아니라, 내가 병들었을 때도 하나님은 내 짝꿍이셨고, 내가 낮아질 때도 함께하고 계셨고, 내가 탄식하고 좌절할 때도 하나님은 여전히 내 하나님이셨어요. 여전히. 그러니까 사람이 높아지고 승승장구하고 형통할 때는요, 사람이 자기의 이름을 높이는 것이고요, 깨어지고 낮아지고 겸손해지면 하나님을 찾고 의지하고 있는 시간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 이게 어찌 짝이 안 되겠습니까? 짝이에요. 그래서 감사절기를 맞으면서 감사 이렇게 해야 돼요. 돌아보니까 논밭에 그 풍성한 곡식이 있는 것 보니까 감사합니다. 자식들을 돌아보니까 나름대로 자기 인생을 살고 하나님께 복을 받은 것 같아서 감사. 돌아보건대 내가 우는 날보다 웃는 날이 많아서 감사합니다. 물질 떨어지지 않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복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이런 감사는 사실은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할 만한 신앙의 감사라고 이야기할 게 특별히 없어요. 그건 다 할 수 있으니까. 예. 하나님이 원하는 범사의 감사는 결국 언제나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고 있다는 걸 믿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그래서 감사는 믿음의 완성이에요. 믿음의 완성이 우리가 범사에 감사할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진짜 믿음을 보여주십시오. 여러분이 병들고 외로운 침상에 누워있을 때 감사해 보세요. 그런 감사가 올라왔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병들어 이 일 인실의 병상에 누워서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있어서 감사. 하나님, 파산했습니다. 파산 정리하고 나서 감사헌금 드립니다. 왜 우리 이런 걸 좀 못할까요? 하나님, 나 좌절하고 상처받았습니다. 돌아보건대 세상 사람들 볼 때 나는 가장 초라한 자 같습니다. 고맙습니다.
왜 흔히 여러분 남들이 다 할 수 있는 행복하고 좋은 날, 잘 되는 날, 형통한 날만 감사하냐 말이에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믿음을 확인하는 가장 좋은 것은 정말 범사에 감사하고 있느냐는 거예요. 범사에 감사하느냐. 우리 추수감사주일이요, 어쩌면 우리의 감사를 왜곡시킬 수도 있어요. 봐라, 돈주머니에 돈이 들어올 날 감사하고, 너희 곡식 창고에 논밭에 거둔 곡식이 가득 차서 그냥 쌀자루만 봐도 배가 부른 그런 날 감사해봐라. 강단에 쌀자루 올려놓고 큰 누런 호로박 올려놓고 여기에다가 사과 박스 갖다 놓고 봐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신 일 얼마나 좋냐고 감사하는 이 감사가 우리 감사를 어쩌면 왜곡시킬 수도 있다는 얘기. 성도 여러분, 낮아지거든 감사해 보십시오. 병들거든 감사해 보자는 얘기예요. 고난을 당하고 외로운 날들을 만나거든 진짜 감사를 해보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은 연단을 통하여 우리를 정금같이 만들고 사람을 낮춘 다음에 높이실 것이고, 고난당하는 자들의 눈물의 끝에 기쁨의 면류관을 씌우시는 분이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래요. 오늘 그리고 이 한 주간에 우리 깊은 곳에서부터 진짜 감사를 끄집어내는 이런 믿음이 우리에게 일어나는 한 주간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한번 우리 같이 한번 합심해서 기도할게요. 하나님, 좋은 날, 풍성한 날, 형통한 날만이 아니라 인생이 가장 낮아지고 외롭고 곤고한 날에도 내가 감사할 수 있는 믿음을 갖게 해 주시옵소서 하고 우리 주여 삼차와 같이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사랑하시는 우리 아버지, 감사절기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베푸신 은혜만을 감사하는 사람이 아니라 변함없이 우리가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 있는 것들을 보는 감사가 쏟아져 나올 수 있게 하시며, 병드는 날, 외로운 날, 곤궁한 날, 홀로 있는 날, 인생의 가장 밑바닥을 내려갔던 그 시간 동안에 원망과 불평이 아니라 감사를 하나님께 구하는 믿음이 되게 만들어 주시옵소서. 이 감사 때문에 하나님이 짝으로 계신 응답과 축복과 세우는 날과 기쁨의 면류관을 쓰는 인생을 만날 수 있게 해주시고, 하나님이 이렇게 우리의 인생에 일하는 놀라운 손에 이끌려서 우리가 아버지 앞에 나가는 사람들 되게 만들어 주시옵소서.
사랑하시는 우리 하나님, 인생을 돌아보건대 웃는 날, 행복한 날만 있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건강하고 형통한 날만 만나지 않았고 언제나 자랑할 만한 명예로운 날만 있지도 않았습니다. 숨기고 싶었던 깨어짐의 날들, 죽고 싶었던 그 외로움의 날들, 실패한 인생 같아서 숨기고 싶었던 그 초라했던 날들도 내 인생의 한편에 바로 나였습니다. 주님, 생각해 보건대 주님은 그때에도 나와 함께하고 계셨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믿음이 적어서 우리가 감사하고 있지 않았습니다. 우리의 믿음의 선배들이 광야에 나와서 곧바로 원망하고 불평하고 투덜거렸던 것처럼 힘들면 힘들다고, 배고프면 배고프다고, 병들면 병들었다고, 응답이 늦으면 응답이 늦었다고 하나님 앞에 원망하고 투덜거린 철없는 신앙이었습니다. 주님, 우리 속에 진짜 감사를 배우게 해 주시옵소서. 진짜 감사하는 믿음이 우리에게 일어나게 하셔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받고 싶은 그 감사의 예배를 드리는 사람들 되게 만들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